자, 모의고사 십삼 번 문제. 자, 얘 식부터 정리해 볼게. 왼쪽은 로그 삼의 에프엑스. 요거 마이너스 빼면 마이너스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얘는 로그 삼의 에프엑스 로그 삼의 x 마이너스 일. 밑이 똑같으니까 밑도 일보다 크니까 에프엑스가 x 마이너스, 아, 이 직선의 방정식보다 얘가 밑에 있는 구간에 있는 건데, 문제는 진수 조건에 의해서 에프엑스는 영보다 커야 되고, 얘도 진수 조건 쓰면 x는 일보단 커야 돼. 요 조건 하에서 에프엑스가 직선보다 밑에 있는 거 찾으래. 직선보다 밑에 있는 거, 요 파트죠? 여기서부터 요 파트잖아. 근데 여기는 안 들어가겠죠? 여기는 안 들어가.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자연수니까 여기는 들어간, 여기부터 여기는 빵꾸나 있고, 그럼 사, 오, 육이 되겠지. 밑에 같은 것도 되니까 사도 되죠. 정답은 십오가 되겠네. 합치라고 그랬으니까. 십사 번 문제. 어이, 뭐야, 길어. 자, 첫 번째 기역. 요거 이쪽으로 이항하면 로그 이의 x가 x, 자, y는 y는 했어. 직선의 방정식보다 얘가 밑에 있네. 얘보다 밑에 있잖아. 맞는가? 두 번째 거 로그 이의 x 넘어가면 x 마이너스 일. 이건 뭐 기울기로도 볼 수 있는데 뭐 굳이 기울기 할 필요도 없이 얘를 x축으로 밑으로 한 칸 내리라는 거잖아. 이거는 예시 하나만 들어도 돼요. 얘 한 칸 내리면, 자, 기울기가 일짜리니까 여기 만나는 점 여기 지나가줘야 돼. 요 점 지나가줘야 돼. 여기 마이너스 일이고 한 칸 내렸으니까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했는데, 이때 이 들어가 봐봐. 이. 그러면 이일 때는 이일 때 함수값은 얘한테 이 들어가도 일 되고, 그러니까 x에 이 들어가고 여기도 x에 이 들어가면 여기 이 들어가도 일이고 여기 이 들어가도 일이에요. 같아져요. 작기만 해야 되는데 등호가 같아지는 지점이 생기잖아. 이거는 뭐 무조건 위에 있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번은 탈락. 삼 번은 반대 개념이야. 삼 번은 로그 이에 x 플러스 일 넘어가면 x. 이거는 그냥 봐도 자, 이 그래프를 자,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했다고 그러잖아. 이게 항상 위에 있냐고 묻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 x에다가 일 집어넣어봐. x에 이번에 일 집어넣어봐. 일 집어넣으면 여기는 일이고 여기도 x에 일 집어넣으면 일이잖아. 이것도 같아지잖아. 근데 얘는 항상 위에 있다고 얘기할 수가 없어. 근데 이걸 그래프로 해석하는 것도 있는데, 아니 기울기로, 기울기로 해석하는 것도 있는데, 뭐 굳이 이 문제는 기울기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음, 궁금하면 기울기로 해석하는 것도 해드릴게요. 자, 그 다음 문제는 야, 뭐가 이렇게 기냐 문제가. 그 다음 문제는 크, 참다 좋다. <clears throat> 자, 에이비 대 비씨가, 그런데 이거 보시면 y는 이의 x제곱하고 y는 로그 이의 x하고 무슨 관계? 역함수 관계예요. 역함수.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의 삼각형의 넓이하고 이렇게 긋는 이 삼각형의 넓이가 똑같아. 하여튼 역함수 관계야. 역함수 관계. 자, 그런데 지금 알려준 게 에이비 대 비씨가 삼 대 일이래요. 자, 여기가 삼 대 일이래요. 뭐 K라고 쓰면 여기는 삼 케이가 되겠죠. 문제는 여기도 역함수 관계니까 이쪽이 K면 이쪽도 K야. 됐지? 근데 K라고 쓰지 말고 어차피 비례식만 나타나면 되니까 여기가 삼 대 일이면 이쪽도 일 대 이렇게 간다는 얘기지. 일 대 삼 대 일 역함수 관계라서.
왜냐? y는 x 대칭이니까, 자, y는 x 대칭이니까 어, 뭐 대충 뭐 이렇게 지울게요. 자, 그때 오비씨의 넓이는 뭐 뭐 사십이래. 얘 넓이가 사십이래. 그때 어디 좌표를 구하는 거야? A점의 좌표를 구하래. 자, A점의 좌표 구하러 갑시다. 자, 내가 이쪽으로 수직으로 내릴게. 좌표를 모르니까 T라고 할게요. T라고 하면 A점의 좌표는 T, 얘 지나가고 있으니까 이의 T제곱. T값만 구하면 답이네. 자, 그런데 봐봐. 요, 좀 다른 색깔로 하자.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닮음이죠. 몇 대 몇 닮음? 여기가 몇 대? 사 대 일이잖아. 여기가. 어메야, 안 돼. 여기가 사 대 일이잖아. 사 대 일이잖아. 그럼 여기도 일, 사가 돼야 되겠죠? 일 대 사가 돼야 되잖아. 여기, 여기가 일 대 사니까 여기도 일 대 사가 돼야 돼. 닮음이라서. 그러면 내가 요 길이를 t라고 잡았으니까 여기는 이 길이는 사 티가 되겠지. 길이가 사 티인 거야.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오 티가 되는 거야. 됐지? 일 대 사라서 요 점의 좌표는 오 티. 그런데 요 길이가 t잖아. 요 길이가 t면 요 길이도 t여야 돼. 됐죠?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오 티 곱하기 높이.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t 곱하기 오 티는 넓이 사십이랍니다. 오비씨가 넓이 사십이래. 뭐 오 티 제곱은 팔십이고 약분하면 십육이니까 t는 사가 되겠지? 그럼 끝났네. t는 사가 됐습니다. 그때 A점의 좌표를 구하래. 두두두두. t가 사니까 사, t에다 사 집어넣으면 십육이 되겠어. 두 개 더하래. 따라서 이십이 답이겠네.
이것도 그림으로 해결해야죠. 너무 큰가? 자, 얘도 봅시다. 일단은 피알의 기울기가 칠분의 일. 자, 뭔지 모르겠지만 요거 기울기가, 기울기가 칠분의 일이고, 그리고 피알의 길이가 이분의 오 루트이고, 얘가 사십오 도고, 뭐 이런 얘기. 자, 일단 어느 뭐 구하는 거야? A값, A값 구하는 거니까 얘 구하는 거야. 갑시다. 자, 요 점의 좌표를 모르니까 요 점의 x좌표를 t라고 합시다. 요 점의 x좌표를 t라고 합시다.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t, 얘가 이 그래프 지나가고 있지, 그지? 그러면 여기는 에이티라고 할 수가 있어. 그런데 y는 x에 대해 대칭인 게 q점이래. P가 y는 x 대칭한 점이 q점이래. 그러면 얘랑 역함수 관계라고 하니까 q점은 at, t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 사십오 도라는 걸 알려준 이유는, 여기 사십오 도라는 건 이렇게 수직으로 그으면 여기 구십 도니까 여기도 사십오 도라는 뜻이야. 그럼 얘랑 수직인 이 얘가 y축에 평행한다는 얘기야. y축에 평행한다는 얘기는 여기에 x좌표, 여기가 에이티라는 거지. 이 점의 x좌표가. 그럼 여기도 x좌표는 에이티라는 거죠. 얘는 에이티, 여기다가 에이티 집어넣을게요. 에이티 집어넣으면 뭐냐 뭐냐 뭐냐. y좌표는 마이너스 로그 a의 에이티 제곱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t가 되겠네요. 여기에 y좌표가 뭐 일단 요래. 일단은 저 t값만 어떻게든 뭐 구해내면 되겠네. 구합시다.
자, 기울기가 칠분의 일이래. 그러면 자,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리고, 수직으로 내리면 요 빨간색에 이 기울기가 칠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칠 케이만큼 갔으면 요 길이는 케이만큼 갔겠지, 그지? 그래서 나는 뭘 할 거냐면 요 직각삼각형에 아까 길이 알려준 거 갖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거야. 자, 빨간색 삼각형이 이렇게 생긴 애인데 여기가 칠 케이고 여기가 케이일 때 요 길이가 이분의 오 루트 이라고 알려줬어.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 쓰시면 칠 케이, 케이, 사십구 케이, 케이제곱, 사십구 케이제곱 더하기 케이제곱은 저거 제곱하면 사분의 사분의 오십이라고 그냥 씁시다. 여기가 어차피 오십 케이 제곱이니까 얘가 사분의 오십이야. 얘랑 얘랑 약분됐으니까 k 값은 이분의 일이야. 그럼 실제 길이로는 요 길이는 k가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요 길이는 이분의 칠이야. 그리고 이쪽 길이는 k니까 이 길이는 이분의 일이고 요 길이는 이분의 일이야. 자, 근데 여기가 사십오 도야. 여기가 사십오 도면 이것도 사십오 도겠죠. 그래서 요 길이는 이분의 칠이에요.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아야 돼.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아야 돼. 사십오 도, 사십오 도니까. 아, 그러면 결국 여기에 y좌표에서 여기 y좌표에서 여기에 y좌표를 빼주면 길이가 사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네. 여기에 y좌표는 뭐니? 얘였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t예요. 여기 y좌표. 여기에 y좌표는 t였죠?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몇이야 지금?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칠이니까 이 길이는 사가 된다고. 아, 마이너스 t에서 마이너스 t를 빼면 길이가 사가 된다. t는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t값은 마이너스 이가 됐습니다. 그러면 t값이 마이너스 이니까 이제 구하러 가자. 요 좌표가 a에 마이너스 이, 이가 되는 거지? 얘가 여기를 지나가고 있잖아. 이는 마이너스 로그 a에, 아, 이거는 뭐 이걸로 구할 필요가 없잖아 지금. 이제 뭘 구해야 되냐?
여기 필요한 거지. 자, t가 마이너스 이인 건 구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저기다 넣으면 그거 그대로 나오네. 여기가 마이너스 이. 자, 그럼 x좌표 구하러 갑시다. 필요, 필요 없는 거 좀 지우자. 어휴, 정신 사나워. 그림도 참 보자. 자, 그런데 우리가 이 길이가 이분의 칠인 거 알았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이분의 칠이죠. 근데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이예요. 이. 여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그럼 요 길이는 이분의 삼인 거겠지. 더해서 이분의 칠 돼야 되니까. 맞지? 그럼 요 점의 좌표는 원점으로부터 이분의 삼 떨어졌으니까 x좌표가 이분의 삼이라는 거지. 근데 여기 아까 Q점의 x좌표가 뭐였어요? 이 Q점의 x좌표가 에이티, t였잖아. 그럼 요 좌표가 얘란 얘기겠지. 그럼 a의 t제곱이 이분의 삼인데 t값은 또 구해놨네. t값은 또 마이너스 이야. 그럼 a의 제곱은 이거 역수 취하면 되니까 삼분의 이가 될 거고 a는 루트 삼분의 루트 육이 되겠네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야 되나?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 자, 일단 요 기울기가 칠분의 일이었으니까 여기를 칠 케이라고 놓으면 여기는 케이일 것이고, P점의 좌표는 여기가 t일 때 얘 지나가니까 얘는 t, 에이티 제곱. 근데 얘하고 얘가 역함수 관계 에이티, t였어. 요 좌표가 에이티. 요 좌표를 구하는 게 목적. 여기 좌표 구하는 게 목적. 요 좌표. 근데 저 요 삼각형에서 칠 케이, K 여기는 이분의 오 루트 이임을 통해서 오십 케이 제곱이 사분의 오십이어서 K 값이 이분의 일인 걸 고려해서 직접 이 길이가 이분의 칠인 걸 구했지. 이 길이가 이분의 칠인 걸 구했어. 그리고 요 길이는 이분의 일인 걸 구했고. 근데 여기가 사십오 도고 이거 어차피 구십 도로 내렸기 때문에 여기도 사십오 도. 그럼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 의해서 여기가 이분의 칠이야.
자, 그리고 여기에 y좌표를 구하러 가는 거야. 여기에 y좌표. 왜? 우리가 무슨 길이를 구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사인 걸 구했으니까 여기에 y좌표하고 여기에 y좌표를 빼준다는 거지. 근데 여기에 x좌표가 에이티였잖아. 여기에 x좌표가 에이티제곱이었으니까 여기다 넣어주면 이 길이 마이너스 로그 a에 에이티제곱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t라는 걸 알게 되지. 여기 y좌표가 마이너스 t야. 여기 좌표는 t였어. 그럼 얘에서 얘를 빼주면 마이너스 t에서 마이너스 t를, t를 빼주면 그게 길이가 사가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t값이 마이너스 이인 걸 알았어. 자, t값이 마이너스 이인 걸 알았으니까 여기에 y좌표가 마이너스 이야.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이분의 칠인 걸 알았으니까 요 길이가 이니까 요 길이는 아, 이분의 삼이 됐다는 거지. 그럼 여기가 원점이니까 원점부터 이분의 삼 떨어졌으니까 여기가 에이티였는데 에이티가 이분의 삼이었다는 얘기인 거지. 이거 이분의 삼, 영이잖아, 이 자리가. 근데 t값이 마이너스 이인 걸 알았으니 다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a의 제곱은 역수 취한 삼분의 이랑 같을 거고 a는 루트 삼분의 루트 이니까 삼분의 루트 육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한다. 따라서 삼분의 루트 육.